안녕하세요. 실전생활낚시입니다. 자, 겨울이 되면 동해바다에서 통발로 도루묵을 많이 잡으시는데요. 이게 불법인지 합법인지, 그리고 만약에 단속이 되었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, 그리고 통발로 도루묵 잡는 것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자, 일단 도루묵은 시즌이 십일월 말부터 한 십이월 초 정도면 시작이 되고요. 대략 한 달 정도면 시즌이 끝납니다. 근데 최근에 강원도 고성에서 이제 통발로 도루묵 잡는 것에 대해서 단속한다는 기사가 떴죠. 일단 기사를 보게 되면 항만법과 어촌어항법을 언급했는데요. 이 두 가지 법을 보기 전에 수산자원관리법을 먼저 좀 보셔야 됩니다. 수산자원관리법 시행규칙 제육 조에 사용할 수 있는 어구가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요. 여기에 외통발이 있습니다. 즉 통발은 한 개만 사용 가능하다는 거니까 꼭 명심하시고요. 만약에 이것을 어겨서 불법 어구를 사용해 수산물을 포획하게 되면 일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기 때문에 이건 반드시 지켜주셔야 됩니다. 다음으로 항만법을 좀 볼게요. 항만법을 보시면은 항만에 대한 정의가 나와 있고, 항만법 시행령 별표 이와 삼에 보면은 무역항 삼십일 개, 연안항 스물아홉 개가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강원도에서는 속초항, 주문진항, 그리고 동해 묵호항이 포함이 되어 있고요. 강원도 고성은 항만으로 지정된 곳이 없습니다. 그러니까 항만법은 해당되지 않습니다. 일단 다음으로 보셔야 될 게 어촌어항법인데, 어촌어항법 시행령 사십 조 이 금지행위를 보시면 어항에서는 수산 동식물을 포획 채취하기 위해 어구 등을 설치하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. 이를 위반 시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. 무섭죠? 근데 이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중요한 게 두 가지 있는데요. 아, 일단 내항이 아닌 외항, 바깥쪽이죠. 이 외항에서는 통발로 고기를 잡으셔도 됩니다. 이건 제가 해양경찰서랑 고성군청 담당자에게 직접 확인했습니다. 예, 일단 외항은 가능하다. 그럼 만약에 내항에서 통발을 던져서 잡으면 어떻게 될까요? 이것도 너무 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벌칙 제육십 조 사를 보시게 되면은 어떤 금지행위를 한 자로서 원상복귀 명령이나 제거 명령을 이행하지 아니한 자로 되어 있습니다. 그러니까 내항에서 통발로 도루묵을 잡다가 단속이 되었더라도 제거 명령, 즉 통발을 치우면 처벌받지 않는다는 거예요. 자, 정리를 하자면 통발 한 개로 외항에서 잡으시는 건 전혀 문제가 없고, 내항에서 잡는 것도 현실적으로 단속을 잘 하진 않지만 혹시 단속되었더라도 바로 철수하시면 처벌받지 않는다가 되겠습니다. 어, 근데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면 마치 법을 어겨가며 내항에서 통발로 도루묵을 잡으란 얘긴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요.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먹을 만큼 잡아가시고 머물렀던 자리를 깨끗이 치우면은 통발로 고기 잡는다고 크게 문제 삼는 일은 없다는 거예요. 자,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것들을 좀 잘 지켜주셔서 어, 도루묵 손맛, 입맛 잘 보시고요.
강원도에서 좋은 추억 가져가셨으면 좋겠다는 말씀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